시간은 참 빠르게 지나갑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봄이 지나고 여름이 왔고 우리가 한창 바쁘게 일하던 시절도 이제는 추억이 되어버렸습니다. 한때는 오늘은 어떤 일을 해야 하지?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 매일 분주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면 편안하고 평화롭게 지낼 수 있을까? 그런 질문을 하게 되는 나이가 되었네요. 그런 시기엔 참 신기하게도 돈이나 명예보다는 사람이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결국 남는 건 사람뿐이라는 말이 실감나죠. 같이 밥을 먹을 사람, 힘들 때 마음을 나눌 사람, 조용히 앉아 있어도 편안한 사람, 친구, 가족, 이웃, 동료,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는 결국 나의 삶의 질이 됩니다. 하지만 그 친밀함 안에도 반드시 지켜야 할 선이 있다는 걸 우리는 살아가면서 자주 잊곤 합니다. 그 선을 넘는 순간 관계는 쉽게 금이 가고 나도 모르게 내가 나를 잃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너무 가까워서, 너무 익숙해서 때론 선뜻 거절도 못하고 내 것을 내어주고 내 시간을 내어주고 심지어는 내 마음까지 다 빼앗기기도 하죠. 그런 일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 나는 왜 이렇게 지치지? 왜 혼자만 헌신하는 것 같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아무리 친해도 절대 베풀지 말아야 할 5가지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건 절대로 인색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따뜻한 관계를 오래 지속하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앞으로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상처받지 않고 스스로를 더 단단하게 지켜낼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되실 겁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관계로 힘들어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아직 삶의 지혜 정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들으며 나는 지금 잘 지키고 있나? 혹시 나도 무리하고 있는 건 없을까? 한 번쯤 내 삶과 관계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 재산을 내어주지 마세요. 우리는 가까운 사람을 돕고 싶은 마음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특히 가족 혹은 오랜 친구가 힘든 상황에 놓였을 때 내가 가진 걸 다 털어줘서라도 돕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죠. 특히 부모는 자식에게 모든 걸 주는 걸 어쩌면 당연한 일처럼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런 결정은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나는 아파트도 팔아서 아들한테 주었지. 사업한다길래 큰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그런데 나중에는 연락도 뜸해지고 내가 전화해야 겨우 목소리 한번 듣게 되더라고. 지금은 문득문득 생각나. 그땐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 하고 말이지.
이 말에는 씁쓸한 현실이 담겨 있습니다. 사랑이 지나치면 기대가 되고 기대는 실망을 낳습니다. 또 다른 분은 평생 한 푼 두 푼 모아온 돈을 어릴 적부터 가깝게 지내온 친구에게 모두 빌려줬다고 합니다. 그 친구가 너무 힘들다고 해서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길래 정말 의리라고 생각하고 빌려줬죠. 하지만 결국은 그 돈도 친구도 모두 잃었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그 돈도 잃었지만 더 안타까운 건 사람도 잃은 거예요. 그 친구가 날 그렇게 대할 줄 몰랐거든요.
돈은 단순한 물질 그 이상입니다. 내가 가진 돈은 나와 내 가족, 그리고 나 자신의 안전망입니다. 그 돈을 함부로 내어주면 결국 나 자신이 위험해집니다. 철학적으로 보면 재산은 나의 자유와 책임의 표현입니다. 재산은 단순한 소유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자유를 선택할 수 있는 힘, 그리고 내 삶에 대한 책임감의 표현이죠. 내 능력 안에서 베풀 때 그 사랑은 더 깊고 오래갑니다. 그게 결국 상대방도 부담 없이 감사할 수 있고 관계도 지속될 수 있는 가장 건강한 방식입니다. 이 세상에 내 마음을 돈으로 증명할 수 있는 관계는 없습니다. 베풀은 마음에서 시작하지만 현실적인 한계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진심은 돈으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 관심, 그리고 일관된 마음으로 천천히 쌓여야 진짜입니다. 두 번째, 무제한의 시간을 내어주지 마세요. 괜찮아, 언제든지 말만 해. 우리는 가까운 사람에게 이런 말을 쉽게 건넵니다. 진심이죠. 그 사람이 힘들어할 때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다는 마음. 그래서 기꺼이 시간을 쪼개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달려갑니다. 내가 도와줄 수 있다면 뭐라도 해주고 싶다는 그 마음. 참 따뜻하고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그 따뜻함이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만의 시간이 점점 사라집니다. 나를 위한 시간은 뒤로 밀리고 남을 위한 시간만 계속 늘어납니다. 박할머니도 그랬습니다. 친구들이 부탁하면 늘 먼저 달려갔고 모임에도 빠지지 않고 참석하며 손이 필요한 일마다 나섰습니다. 처음엔 그 시간이 소중했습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건 의미 있는 일이니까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몸이 지치고 마음도 허전해졌습니다.
도움을 주는 건 좋은데 정작 나는 나를 돌볼 시간이 없더라고요.
박할머니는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가장 귀한 자산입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죠.
그 귀한 시간을 너무 쉽게, 너무 자주 남을 위해 내어주다 보면 정작 내 삶은 비워지기 시작합니다. 무조건적인 시간 헌신은 관계를 오히려 지치게 만듭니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내어주는 관계는 처음엔 따뜻해 보일 수 있지만 결국은 불균형 속에서 피로와 오해를 만들죠. 철학적으로 시간은 인생의 주권입니다. 내가 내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에 따라 내 삶의 방향이 달라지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인지 아니면 타인의 일정에 휘둘리는 사람인지가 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항상 언제든지는 위험한 말입니다. 때로는 미안하지만 이번엔 어렵겠어. 나도 조금 쉴 시간이 필요해. 이런 말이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내 시간을 존중해야 다른 사람도 내 삶을 존중하게 됩니다. 내가 나를 지켜야 그 관계도 오래 갈 수 있는 겁니다. 내 시간을 지키는 건 결코 이기적인 일이 아닙니다. 그건 나 자신을 사랑하는 방식이고 진짜 가까운 사람에게 내가 지치지 않고 오래 함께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일입니다. 세 번째, 일방적인 감정노동을 하지 마세요. 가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마치 내 마음을 잘 알아주는 것 같아서 이야기하면 위로가 되는 사람. 그래서 자꾸만 찾아가 하소연을 하게 되죠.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내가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번 이야기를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공감해주고 처음엔 그게 관계를 잘 유지하는 방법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죠. 나는 이 사람에게 감정을 주기만 하네. 내 이야기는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데 관계는 함께 걸어가는 길이어야 합니다. 한 사람만 계속 걷고 한 사람은 계속 기대고만 있다면 그 길은 오래 갈 수 없어요. 김 선생님 이야기를 해볼까요? 평생 지인들 사이에서 고민 상담사처럼 살았습니다. 누군가 힘들다 하면 밤을 새워서라도 들어주고 직장, 동료, 가족, 친구, 누구든 마음이 무너지기 직전이면 항상 김 선생님이 곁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김 선생님이 힘들어졌을 때는 그렇게 연락 오던 사람들 모두 조용했습니다.
그땐 정말 내가 혼자인 줄 알았어요. 아픈 마음을 나누고 싶은데 내 얘기는 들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이 말이 너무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정서적인 노동이라는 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정신을 갉아먹는 무게가 있습니다. 자꾸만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안아주다 보면 내 마음이 텅 비고 나조차 감정이 마비되죠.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자식이나 지인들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어 자신의 감정은 꾹꾹 눌러 담은 채 살아갑니다. 감정을 계속 듣기만 하고 받아내기만 하다 보면 무기력, 정서적 피로, 나아가 우울감까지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결국 몸까지 병들게 만들죠. 감정노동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함께하는 겁니다. 서로의 아픔을 들여다보고 어깨를 내어주는 일이지 한쪽이 계속 짊어지는 건 희생이 아니라 착취일 수 있습니다. 철학적으로 감정의 교류는 상호성 위에서만 건강하게 존재합니다. 감정도 에너지입니다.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모두 충전되어야 그 관계는 유지될 수 있어요. 그러니 때로는 지금은 나도 좀 지쳐서 미안해, 오늘은 내 이야기도 들어줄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건 나를 지키기 위한 용기이자 그 관계를 오래 지속하기 위한 배려입니다. 나 자신이 무너지면 아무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을 보호해야 정말로 필요한 순간 누군가를 도와줄 힘도 생기니까요. 진정한 관계는 주고받는 건강한 에너지의 흐름이 있어야 유지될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네 번째, 당연한 희생에 익숙해지지 마세요. 엄마니까 해야지. 할머니가 해주는 건 당연한 거잖아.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처음엔 기꺼이 했던 일들이 시간이 지나면서는 당연한 일로 여겨지는 순간이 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느 날 68세 이 여사님께서 저에게 이런 얘기를 들려주셨어요. 딸이 맞벌이를 하고 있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손주를 돌봐주고 계셨답니다. 처음에는 기꺼운 마음이었어요.
엄마가 도와줄게. 너희는 일에 집중해.
그 말이 진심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달라졌어요. 딸은 점점 감사하다는 말을 하지 않게 되었고 어느 순간부터는 늦게 와도 미안하다는 말조차 없었습니다. 식사 시간도 병원 갈 시간도 놓치고 본인의 친구들과의 약속도 하나둘 포기하면서 점점 이 여사님의 얼굴엔 미소가 사라졌죠. 그리고 어느 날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나는 이제 내 인생이 없어진 것 같아요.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할머니로만 살아왔지. 그냥 나로 산 기억이 별로 없네요.
그 말을 들으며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희생은 고귀합니다. 하지만 고귀한 희생이 당연한 의무가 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사랑도 헌신도 아닙니다. 그건 무게입니다. 짐이죠. 철학적으로도 희생이란 자유로운 선택에서 비롯될 때에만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내가 원해서 한 행동이어야 그 안에 진정한 사랑이 깃들 수 있거든요. 하지만 반복적인 희생이 의무가 되어버리면 그때부터는 사랑이 아니라 자기 소멸이 됩니다. 이 세상 누구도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소모하면서 살아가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선택한 희생과 강요된 희생을 분명히 구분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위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보다 먼저 나 자신을 돌보는 마음이 우선이어야 합니다. 그게 결국 더 오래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돌보고 자신의 시간을 챙기고 자신의 감정을 지키는 일.
그건 결코 이기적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진짜 사랑을 오래 나눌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은 당신, 혹시 지금도 누군가를 위해 스스로를 지나치게 희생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시간을 되찾고 당신의 마음을 먼저 돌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는 누구보다도 당신 자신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존심까지 내어주는 인정은 하지 마세요. 가까운 사람에게 무례를 참는 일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 그래도 친구인데 참자. 하지만 그 참음이 반복되면 결국 나를 하찮게 보는 행동들이 당연해집니다. 관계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많은 걸 내어주게 됩니다. 마음을 열고 시간을 쓰고 정성을 기울이고 그리고 때로는 자존심마저 내려놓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가까운 사이라서 괜찮겠지. 나 하나 참으면 관계가 더 편해지겠지. 이런 생각으로 나 자신을 점점 깎아내리는 순간들이 쌓이다 보면 어느새 그 관계 안에서 내 자리는 가장 낮은 곳이 되어버립니다. 한 예를 들려드릴게요. 70대 중반의 장씨 할아버지는 평생 지기였던 친구와 수십 년간 막역하게 지냈습니다. 그 친구는 말이 거칠고 자주 장난처럼 무례한 말을 던졌지만 원래 저 친구 스타일이니까 하며 넘겼죠. 술자리에서 면박을 주거나 다른 사람들 앞에서 무안을 주는 일도 종종 있었지만 내가 이해하면 되지. 친구 사이에 예민하게 굴 필요 있나? 이렇게 참고 또 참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손주 돌잔치에 친구를 초대했는데 그 자리에서 장씨 할아버지를 향해
얘가 말은 잘 못해도 착하긴 해요. 어릴 때부터 답답한 구석이 있었지만.
이렇게 말하는 걸 듣고 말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웃었고 장씨 할아버지는 그 순간 마치 투명인간이 된 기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존중도 없고 배려도 없는 그 가깝다는 이유로 무례함이 허용된 관계 속에서 그는 마침내 깨달았다고 합니다.
나는 자존심을 지킨 게 아니라 그냥 사람 하나를 잘못 둔 거구나.
이 이야기를 듣고 저는 깊이 공감했습니다. 가깝다고 해서 무례함이 허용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긴다면 그만큼 더 존중하고 경계를 지켜야 하죠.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은 목적이지 수단이 아니다. 나를 불편하게 만들고 나의 자존감을 깎아내리게 만드는 관계라면 그건 이미 목적이 아니라 수단으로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무리 친한 관계라 해도 수단으로 여겨지는 존재로 남아서는 안 됩니다. 가까운 사람이 내 자존심을 무시할 때 그건 더 이상 친함이 아니라 위계입니다. 관계 속에서 우열이 생기면 그건 친밀함이 아니라 지배예요. 자존심은 고집이 아닙니다. 내 존재를 지켜주는 마지막 울타리입니다. 가깝다는 이유로 가족이라는 이유로, 친구라는 이유로, 직장 동료라는 이유로 자존심을 포기하지 마세요. 진정한 관계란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과의 교류에서 만들어지는 것이지, 내가 참고 견디며 유지해야 하는 고통 속에서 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철학적으로 자존심은 내 존재의 경계이자 삶의 중심입니다. 자존심을 지키는 것은 스스로를 존중하는 일이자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존중의 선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무례를 용납하는 순간 관계는 깨지기 시작합니다. 내 자존심을 지키는 것이 곧 건강한 사랑이고 존중받는 삶의 첫걸음임을 잊지 마세요. 오늘은 이렇게 아무리 친해도 절대 베풀지 말아야 할 5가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많은 것을 베풀고 나눠왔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중요한 건 나를 지키는 지혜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전 재산, 무제한의 시간, 일방적인 감정노동, 당연한 희생, 자존심까지 내주는 인정. 이 모두는 내 삶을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 더 이상 함부로 내어줘선 안 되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누군가의 부모, 누군가의 친구이지만 그보다 먼저 나 자신이라는 존재입니다. 내 삶의 중심을 나에게로 되돌려주세요. 그렇게 할 때 남은 시간은 훨씬 더 따뜻하고 품위 있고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삶의 작은 방향을 바꾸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과의 따뜻한 공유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